베트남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를 책임지고 베트남 국민 십육만 명을 고용하는 어느 작은 나라의 외국 기업, 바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삼성이죠. 그런데 삼성에게 벌어진 믿기 힘든 충격적인 사건, 베트남의 한 시골 소녀가 발견한 작은 물체 하나가 국가 간 외교 문제로 번졌습니다. 모든 언론이 단순한 직장 내 갈등이라고 보도했지만 진실은 전혀 달랐어요. 수년간 치밀하게 계획된 거대한 음모였습니다. 만약 이 베트남 소녀가 그날 그 물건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한국의 핵심 기술은 모두 이 나라의 것이 되었을 겁니다. 베트남 정부가 긴급 성명을 발표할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지금부터 베트남을 뒤흔든 충격적인 전말을 공개합니다.
그 전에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린이라고 합니다. 베트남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 자랐죠. 어릴 때부터 가족의 생계를 제가 책임져야 했어요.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몸이 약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밤에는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고 낮에는 봉제 공장에서 바느질 일을 했습니다. 손가락이 바늘에 찔려 피가 나도 참았어요. 하루에 세 시간밖에 못 잤지만 포기할 수 없었죠. 어머니와 동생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식당 뒷마당에서 찬물에 손을 담그며 부어오른 손가락을 달랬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때마다 언젠가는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동생들 아침밥을 챙겨주고 어머니 약을 준비해드렸죠. 봉제 공장에서 하루 종일 미싱을 돌리면 등이 아파서 잠을 못 이룰 정도였어요. 그래도 한 달에 받는 얼마 안 되는 돈이 가족에게는 생명줄이었습니다. 공장 사장님이 리나, 너는 정말 성실하다고 말해주실 때마다 힘이 났죠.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이 일을 평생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운명이 바뀌는 날이 왔습니다. 삼성 공장에서 직원을 뽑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글도 많이 못 배운 네가 어떻게 삼성에 들어가냐고 했지만 저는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면접 준비를 위해 밤잠을 더 줄였어요. 한국어 기초 회화책을 구해서 혼자 연습했죠. 거울 앞에서 안녕하세요. 저는 린입니다를 수백 번 반복했어요. 봉제 공장에서 일하며 모은 돈으로 면접용 옷을 샀습니다. 그리 비싸지 않은 옷이었지만 제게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소중한 투자였죠. 면접 전날 밤 잠이 안 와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내일이 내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겠구나. 정말 제가 될 수 있을까요? 면접 당일 거울을 보며 혼잣말을 했죠. 낡은 옷을 입고 있었지만 마음만은 단단했습니다. 면접장에 들어가니 한국인 면접관들이 앉아 계셨어요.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며 인사를 드렸죠. 면접관들이 여러 질문을 던졌어요. 저는 솔직하게 답했죠. 가난하지만 열심히 일하겠다고 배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왜 삼성에서 일하고 싶습니까?
라는 질문에 저는 잠시 멈춰서 진심을 담아 답했어요. 저는 지금까지 하루하루 살아가기에 급급했습니다. 하지만 삼성에서 일한다면 단순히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배우고 정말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만든 제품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것만큼 보람찬 일이 또 있을까요? 면접관들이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을 보니 조금 희망이 생겼죠. 며칠 후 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었어요. 꿈만 같았거든요. 어머니가 우리 딸이 정말 해냈구나라며 저를 안아주셨죠. 동생들도 누나 정말 대단해라고 말해줬어요. 첫 출근 날 정현수 팀장님이 저희 신입사원들을 맞이해 주셨습니다. 린 씨, 여기서 열심히 해보세요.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모르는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그 따뜻한 말에 또 눈물이 났죠. 삼성은 가난한 한 소녀에게 꿈을 줬습니다. 이제 저도 이 꿈을 현실로 만들어 나갈 차례였어요. 삼성에서 일한 지 반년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신기했어요. 최신 설비들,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 그리고 무엇보다 안정적인 월급이 통장에 들어올 때의 기쁨이란 어머니께 용돈을 드릴 수 있게 되었고 동생들도 학교를 제대로 다닐 수 있게 되었죠. 이런 삶이 정말 가능한 건지 때로는 의심스러울 정도였어요. 회사 기숙사인 단체방에서 다른 베트남 직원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대부분 저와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이었죠. 고향을 떠나 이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 사람들이었어요. 처음에는 모두 열심히 일했고 서로 도우며 지냈습니다. 정현수 팀장님도 저희를 챙겨주셨죠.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요. 우리는 한 팀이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띠엔이라는 동료가 단체방에서 이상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별것 아닌 불만 정도였어요. 식당 음식이 너무 한국식이야, 근무 시간이 너무 길어 같은 말들이었죠. 저는 그냥 그래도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게 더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띠엔의 말들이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어느 날 밤 자기 침대에서 노트북을 켜고 뭔가 열심히 타이핑하고 있더라고요. 호기심에 살짝 들여다봤는데 온라인 커뮤니티에 게시글을 올리고 있었어요. 한국 관리자들이 베트남 직원들을 무시한다, 우리를 이등 시민 취급한다는 내용이었죠. 심지어 임금 차별이 심하고 승진 기회도 주지 않는다는 거짓 내용까지 적고 있었어요. 저는 그런 글을 보면서 정말 의아했어요. 정현수 팀장님을 비롯해 다른 한국 직원들이 저희를 차별한다고 느낀 적이 없었거든요. 오히려 팀장님은 저희가 이해하기 어려운 업무 지시가 있을 때 천천히 반복해서 설명해 주셨어요. 베트남 전통 명절인 뗏날이 다가왔을 때는 고향이 그리우시겠어요. 특별 휴가를 드릴게요 라고 말씀해 주시기도 했죠. 심지어 회사 식당에서 베트남 음식을 추가로 준비해달라고 요청까지 하셨어요. 단체방에서 띠엔이 말했습니다. 리나, 너는 너무 순진해. 그들이 우리를 정말 동등하게 대한다고 생각해? 우리는 그냥 값싼 노동력일 뿐이야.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렇지 않아요. 팀장님은 항상 저희를 배려해 주시잖아요. 이번 달에도 제가 업무를 제대로 못했을 때 혼내시지 않고 차근차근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띠엔의 말에 동조하는 직원들이 하나둘 생기기 시작했어요.
특히 새로 들어온 직원들 중에서 그런 사람들이 많았죠. 저는 답답했어요. 왜 이런 좋은 기회를 부정적으로만 보는 걸까요? 공장 안 분위기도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직원들이 모여서 수근거리고 작업 중에도 집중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어요. 정현수 팀장님도 이런 변화를 눈치채신 것 같았어요. 어느 날 저를 따로 불러서 물어보셨죠. 린 씨, 요즘 분위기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혹시 무슨 일이 있나요? 저는 어떻게 답해야 할지 고민되었어요. 동료들을 고발하는 것 같아서 망설여졌거든요. 팀장님, 그냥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모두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답하자 팀장님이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래도 뭔가 문제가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소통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문화적 차이를 극복하려면 서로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죠. 그날 밤 침대에 누워서 생각했어요. 과연 팀장님의 진심이 띠엔이 말하는 것처럼 가짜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문화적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그분들이 저희를 진심으로 도우려 한다는 것을 느꼈거든요. 불만을 키운 건 환경이 아니라 의도인 것 같았어요. 띠엔의 그림자가 점점 더 짙어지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제게 새로운 업무가 주어졌습니다. 회의실 청소를 담당하게 된 거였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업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 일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몰랐어요. 매일 아침 일찍 와서 회의실을 정리하고 회의용 자료들을 정돈하는 것이 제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회의실을 청소하고 있었어요. 회의 테이블 아래를 닦으려고 몸을 숙였는데 뭔가 이상한 물건이 테이블 밑에 붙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지나치려고 했어요. 하지만 자세히 보니 유에스비처럼 생긴 작은 기기였죠. 이게 뭐지? 궁금해서 떼어내려고 했는데 강력한 자석으로 붙어 있더라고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회사에서 받은 보안 교육이 떠올랐거든요. 이런 장치는 음성을 녹음하는 도청 장치일 가능성이 높다고 배웠었어요. 심장이 쿵쾅거렸지만 일단 아무렇지 않은 척 청소를 마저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정현수 팀장님께 보고했죠. 팀장님, 회의실에서 이상한 물건을 발견했어요. 제가 발견한 장치를 보여드리자 팀장님의 표정이 심각해졌어요. 린 씨, 이건 정말 중요한 발견이에요. 보안팀에 즉시 신고해야겠습니다. 팀장님의 목소리에서 긴장감이 느껴졌어요. 보안팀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회의실뿐만 아니라 공장 전체를 점검했어요. 그리고 며칠 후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컴퓨터 서버에 접속해서 확인해보니 의심스러운 파일들이 있었어요. 설비 보고서라는 이름의 파일들이었는데 내용을 보니 우리 공장의 기술 정보가 들어있었죠. 이 파일들이 언제 만들어졌는지 확인해봐야겠어요. 보안팀 직원이 말했어요. 로그를 분석해보니 밤늦은 시간에 누군가 이 파일들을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씨씨티비를 확인해보자고 했을 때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혹시 제가 아는 사람일까봐 걱정되었거든요. 씨씨티비 영상을 보는 순간 충격을 받았습니다. 화면 속에 띠엔이 보였어요. 설비 점검을 하는 척하면서 뭔가 작은 기기를 컴퓨터에 연결하고 있었죠. 저 사람은 설비 담당자가 아닌데요?
보안팀 직원이 의아해했어요. 맞았어요. 띠엔은 조립 라인에서 일하는 직원이었는데 설비실에 있을 이유가 없었죠. 보안팀은 즉시 네트워크 로그를 더 자세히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저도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화면에 나타나는 숫자들과 데이터를 보니 정말 심각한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여기 보세요. 이 시점부터 외부 서버로 대용량 데이터가 전송되기 시작했네요. 기술팀 직원이 화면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더 깊이 조사해보니 끔찍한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띠엔이 연결한 기기를 통해 우리 회사의 기술 정보가 외국 서버로 전송되고 있었어요. 그것도 암호화된 상태로 말이에요. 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동안 단순히 회사에 불만이 있는 직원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산업 스파이였던 거죠. 보안팀장이 저를 불러서 상황을 설명해 주었어요. 린 씨가 발견한 도청 장치와 띠엔의 활동이 연결되어 있어요. 이건 단순한 개인 범죄가 아니라 조직적인 산업 스파이 활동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린 씨 덕분에 큰 문제를 막을 수 있었어요. 보안팀장이 저에게 감사 인사를 했어요. 만약 이걸 늦게 발견했다면 우리 회사의 핵심 기술이 모두 유출될 뻔했어요. 그 말을 들으니 더욱 소름이 돋았어요. 제가 사소한 정직함으로 우리 회사의 기술을 지켰다는 생각이 들었죠. 정현수 팀장님이 저를 따로 불러서 말씀하셨어요. 린 씨, 정말 잘했어요. 회사에서 받은 디지털 보안 교육을 제대로 활용한 거예요. 이런 관찰력과 신속한 대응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인재상이에요. 팀장님의 칭찬에 뿌듯했지만 한편으로는 무서웠어요. 그날 밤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에 생각했어요. 띠엔이 그동안 퍼뜨린 불만들이 단순한 푸념이 아니었구나. 모든 것이 계획된 일이었던 거죠. 직원들 사이에 불신을 심어서 내부 감시를 약화시키려는 의도였을 거예요. 정말 교묘한 수법이었어요. 보안팀의 추가 조사 결과 띠엔이 우리 회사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기업의 정보도 빼내려고 시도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범죄가 아니라 조직적인 산업 스파이 활동이었어요. 제가 발견한 작은 단서가 거대한 그림자의 일부분이었던 거죠. 제가 증거를 정현수 팀장님께 넘긴 후 회사는 비상상태가 되었어요. 보안팀이 본격적인 내사에 착수했습니다. 하지만 띠엔은 아직 자신이 발각되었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죠. 보안팀은 더 많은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은밀하게 조사를 계속했어요. 며칠 후 충격적인 사실이 추가로 드러났습니다. 띠엔이 회의실에 설치한 도청장치로 우리 회의 내용을 모두 녹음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새로운 제품 개발 계획, 생산량 목표, 심지어 인사 관련 기밀 정보까지 모두 빼내고 있었던 거죠. 이 정도면 우리 회사의 모든 전략이 노출된 것과 마찬가지예요. 보안팀장의 얼굴이 굳어 있었어요. 더 무서운 것은 띠엔이 기술 매뉴얼까지 암호화해서 유출하려고 시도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어요.
우리 공장의 핵심 생산 기술이 담긴 자료들이었죠. 만약 이런 정보가 경쟁 업체에 넘어간다면 삼성의 기술 우위가 완전히 무너질 수도 있었어요. 생각만 해도 끔찍했습니다. 정현수 팀장님은 이 상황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셨어요. 내가 책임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팀장님의 결단력 있는 모습을 보니 안심이 되었어요. 한국식 리더십이란 바로 이런 것이구나 싶었죠. 위기 상황에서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맞서는 모습 말이에요. 보안팀은 첨단 로그 분석 시스템과 에이아이 추적 기술을 동원해서 띠엔의 모든 활동을 추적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놀라웠어요. 언제 어떤 파일에 접근했는지, 어떤 데이터를 복사했는지 모든 것이 기록되어 있었거든요. 이게 바로 선진국 보안 문화구나 생각했죠. 그런데 며칠 후 더 큰 문제가 발생했어요. 띠엔이 자신을 의심하는 눈치를 채기 시작한 거예요. 평소보다 조심스럽게 행동하기 시작했고 컴퓨터 접근도 줄였어요. 심지어 새로운 방법으로 정보를 빼내려고 시도하고 있었죠. 유에스비를 이용해서 직접 파일을 복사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었어요. 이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요. 보안팀장이 결정을 내렸어요. 띠엔이 더 많은 정보를 빼내기 전에 행동을 취해야 한다는 거였죠. 하지만 단순히 띠엔만 잡는 것으로는 부족했어요. 이런 조직적인 산업 스파이 활동의 배후를 밝혀내야 했거든요. 보안팀은 띠엔의 통신 기록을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그 결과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띠엔이 중국에 있는 특정 기업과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암호화된 메시지로 말이죠. 이건 개인적인 범죄가 아니라 국가적 차원의 기술 탈취 시도입니다. 보안팀장의 말에 온몸이 오싹해졌어요. 이런 위기 상황에서 팀워크의 힘이 정말 중요했어요. 한국 직원들과 베트남 직원들이 하나가 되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거든요. 정현수 팀장님은 베트남 직원들을 따로 모아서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모두 한 가족이에요. 이런 일 때문에 서로를 의심하면 안 됩니다. 대신 함께 힘을 모아서 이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한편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놀라운 진전이 있었어요. 시스템의 힘이 정말 대단했거든요. 에이아이가 분석한 데이터 패턴을 보니 띠엔의 모든 불법 활동이 한눈에 들어왔어요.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어떤 정보를 노렸는지, 심지어 앞으로 어떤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은지까지 예측할 수 있었어요. 정말 놀라운 기술이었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차단하는 일이었어요. 더 이상의 정보 유출을 막아야 했거든요. 보안팀은 띠엔이 접근할 수 있는 모든 시스템에 특별한 모니터링을 설치했어요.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활동을 하면 즉시 차단되도록 말이죠. 드디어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띠엔이 마지막으로 큰 건을 시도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었거든요. 주말 야간 근무 시간을 이용해서 핵심 기술 자료를 대량으로 복사하려는 계획이었어요.
이번에는 절대 놓칠 수 없었습니다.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고 이제 띠엔의 마지막 범행을 현장에서 적발할 차례였어요. 띠엔이 체포된 후 며칠 동안 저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어요. 한편으로는 회사를 지켰다는 뿌듯함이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동료를 고발했다는 죄책감도 들었거든요. 그런데 더 힘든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작업을 마치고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에 띠엔이 갑자기 나타났어요. 아직 구속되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수사기관에서 추가 조사를 위해 출입을 금지하지 않았던 거죠. 린, 잠깐만 이야기하자. 띠엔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어요. 차갑고 위협적이었죠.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어. 띠엔이 저를 구석으로 몰며 말했어요. 그냥 조용히 있었으면 될 일을 왜 굳이 신고했냐? 저는 떨렸지만 당당하게 답했어요. 잘못된 일이었으니까요. 회사와 동료들을 배신하는 건 용서할 수 없어요. 그러자 띠엔이 비웃듯 말했어요. 아직도 모르겠구나. 너도 나처럼 될 수 있어. 좋은 조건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 그 말을 들으니 소름이 돋았어요. 띠엔이 저를 같은 길로 끌어들이려고 하는 거였죠. 절대 안 해요. 저는 그런 일에 관심 없어요. 생각해봐, 린. 너희 가족이 얼마나 가난한지 내가 알고 있어. 어머니 병원비도 많이 들잖아. 띠엔이 제 가족 이야기를 꺼내자 화가 났어요. 제 가족을 거기에 끌어들이지 마세요. 가난해도 정직하게 사는 게 더 중요해요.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 후로 기숙사 분위기가 이상해졌어요. 일부 동료들이 저를 피하기 시작했거든요. 복도에서 마주쳐도 인사를 안 하고 식당에서도 제 옆자리에 앉지 않았어요. 아마 띠엔이 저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린 것 같았어요. 린이 회사 스파이야, 동료를 배신하는 여자야 같은 말들이었죠. 가장 힘들었던 것은 친하게 지내던 동료 미가 저를 멀리하기 시작한 거였어요. 린, 너 정말 띠엔을 신고한 거야? 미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을 때 저는 솔직하게 답했어요. 응, 잘못된 일이었으니까. 그러자 미가 실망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그래도 같은 베트남 사람인데. 그날 밤 혼자 침대에 누워서 눈물을 흘렸어요. 옳은 일을 했는데 왜 이렇게 힘들까요? 정의는 정말 외로운 선택이었어요. 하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삼성이 저에게 준 기회를 배신할 수 없었거든요. 며칠 후 또 다른 시련이 찾아왔어요. 띠엔의 친구들로 보이는 사람들이 저를 찾아왔거든요. 린, 너 때문에 우리 친구가 곤란해졌어. 진술을 번복하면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완전히 협박이었죠. 저는 무서웠지만 굽히지 않았어요. 저는 진실만 말했어요. 바꿀 생각 없어요. 공장에서도 일하기가 어려워졌어요. 띠엔과 가까웠던 동료들이 저를 노려보기 시작했거든요. 작업 중에도 집중하기 어려웠어요. 혹시 누군가 저에게 해를 끼치려고 하는 건 아닐까 걱정되었죠. 점심시간에도 혼자 먹어야 했어요. 그런데 정현수 팀장님이 제 상황을 알아채셨어요. 린 씨, 요즘 많이 힘드시죠?
팀장님이 따뜻하게 물어보셨을 때 저는 참았던 눈물이 나올 뻔했어요. 괜찮습니다, 팀장님. 하지만 팀장님은 제 마음을 알고 계셨어요. 린 씨가 한 일은 정말 용기 있는 일이었어요. 회사뿐만 아니라 한국과 베트남의 우정도 지켜낸 거예요. 팀장님의 말씀에 조금 위로가 되었어요. 한국 기업에 대한 베트남 사람들의 신뢰를 보답해 주신 거예요. 그런 용기를 가진 사람이 린 씨예요. 하지만 여전히 외로웠어요. 매일 밤 고향에 있는 어머니와 통화할 때도 이런 힘든 상황을 말씀드릴 수 없었어요. 어머니가 걱정하실까 봐요. 리나, 잘 지내고 있지? 어머니의 목소리를 들으면 더욱 울고 싶었어요. 그래도 저는 끝까지 입을 다물고 정의를 지켜냈어요. 수사기관에서 몇 번 더 진술을 요청했지만 저는 처음과 똑같이 사실대로만 말했어요. 아무리 주변에서 압박해도 진실을 바꿀 생각은 없었거든요. 한국 기업의 신뢰에 보답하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드디어 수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부, 경찰, 그리고 삼성 보안팀이 합동으로 조사한 결과 띠엔과 중국 자본의 연결고리가 명확하게 확인되었어요. 생각보다 훨씬 큰 조직이 개입되어 있었던 거죠. 저는 수사팀으로부터 전체 상황에 대한 브리핑을 받았어요. 린 씨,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개인 범죄가 아니었습니다. 수사관이 설명해 주었어요. 띠엔은 중국의 한 기업으로부터 체계적인 지원을 받아서 활동했어요. 최소 이 년 전부터 계획된 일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띠엔의 임무는 생각보다 광범위했어요. 삼성뿐만 아니라 베트남에 진출한 여러 한국 기업들의 기술 정보를 빼내려고 했던 거죠. 만약 린 씨가 신고하지 않았다면 한국의 핵심 기술들이 대량으로 유출될 뻔했어요. 정현수 팀장님이 말씀하셨어요. 린 씨 덕분에 정말 큰 문제를 막았어요. 이건 국가적인 차원의 사건이었어요. 베트남과 한국의 산업 보안 협력에 있어서 모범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베트남 정부에서도 공식 입장을 발표했어요. 산업 스파이 활동을 강력하게 단속하겠다는 내용이었죠. 외교적으로는 민감한 사건이었지만 삼성과 베트남 정부의 신속한 대응으로 큰 갈등 없이 해결될 수 있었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양국의 협력 모습이었어요. 한국과 베트남의 수사기관이 정보를 공유하고 기업들도 서로 도움을 주었거든요. 진정한 파트너십의 모습이었죠. 띠엔은 산업기밀 유출 시도와 외국 세력 연계 활동으로 기소되었어요. 재판 과정에서 그가 받았던 금전적 보상과 앞으로 받을 예정이었던 더 큰 대가까지 모두 드러났습니다. 저는 법정에서 증인으로 출석했어요. 처음에는 무서웠지만 진실을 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니 용기가 났어요. 회의실에서 찾은 도청 장치부터 씨씨티비에서 확인한 띠엔의 행동까지 모든 것을 차근차근 증언했죠. 재판 후 변호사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린 씨의 증언이 이 사건을 해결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한 사람의 용기가 정말 큰 일을 해낸 거예요. 제가 한 작은 행동이 이렇게 큰 의미를 가질 줄은 몰랐거든요. 사건이 마무리된 후 회사 분위기도 달라졌어요. 처음에는 저를 피하던 동료들도 이제는 인정해주기 시작했어요.
린, 네가 정말 대단한 일을 했구나. 미가 저에게 와서 사과했어요. 이 사건을 통해 베트남과 한국의 산업보안 협력이 더욱 강화되었어요. 양국 정부가 공동으로 산업 스파이 방지 시스템을 구축하기로 했고 기업들 간의 정보 공유도 활발해졌죠. 정현수 팀장님이 말씀하셨어요. 린 씨, 한 사람의 용기가 정말 국가를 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사건이 해결된 후 회사에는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정현수 팀장님을 비롯한 경영진들이 내부 제도를 개선하기 시작했어요. 가장 먼저 도입된 것은 직원 의견 수렴 문화였죠. 매주 금요일마다 베트남 직원들과 한국 직원들이 함께 모여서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어요. 앞으로는 불만이나 건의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팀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소통이 부족해서 이런 일이 생긴 것 같아요. 우리가 더 노력해야겠습니다. 정말 진심이 느껴지는 말씀이었어요. 회사 식당에도 변화가 생겼어요. 베트남 전통 음식들이 메뉴에 추가되었거든요. 쌀국수, 반미, 그리고 제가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분보후에까지 나오기 시작했어요. 동료들이 우와, 정말 맛있다라고 말할 때마다 뿌듯했죠. 우리 음식을 인정받는 것 같아서요. 더 중요한 것은 직원 상담실이 신설된 거였어요. 베트남어를 할 수 있는 상담사가 배치되어서 누구든지 편안하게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게 되었어요. 혹시 적응하기 어려운 일이 있으면 언제든 찾아오세요. 상담사 선생님이 따뜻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저에게도 특별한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품질 윤리 전담 리더로 승진하게 된 거예요. 새로 들어오는 후배들에게 윤리교육을 담당하는 역할이었죠. 처음에는 제가 할 수 있을까 걱정되었지만 정현수 팀장님이 격려해 주셨어요. 린 씨만큼 적임자가 없어요. 후배 교육을 시작하면서 저는 제가 겪었던 경험들을 나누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때로는 어려운 선택을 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무엇이 옳은 일인지 생각해 보세요. 신입사원들이 진지하게 들어주는 모습을 보니 뿌듯했어요. 한국 기업의 문화 적응력도 정말 놀라웠어요. 베트남 직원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글로벌 상생 모델을 만들어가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거든요. 이게 바로 진정한 다문화 기업이구나 생각했어요. 회사에서는 에이아이 스마트 팩토리 교육도 새롭게 도입했어요. 기술과 윤리를 함께 가르치는 프로그램이었죠. 저도 이 교육의 일부를 담당하게 되었어요. 기술을 배우는 것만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도 중요해요. 제가 후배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말이었어요. 몇 달 후 정말 꿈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국 본사에서 연수를 받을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서울에 가서 한 달 동안 본사 직원들과 함께 일하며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죠. 처음 한국 땅을 밟았을 때의 감동은 잊을 수 없어요. 본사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윤리 사례 발표를 했던 일이에요. 제가 겪었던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게 된 거죠.
여러분, 저는 작은 시골 마을에서 온 평범한 소녀였어요. 하지만 올바른 선택을 했을 뿐인데 이렇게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발표를 듣던 임원들이 박수를 쳐주셨어요. 린 씨의 이야기가 우리 모든 직원들에게 귀감이 될 것 같아요. 그 말을 들으니 정말 감격스러웠어요. 제가 한 일이 이렇게 인정받을 줄은 몰랐거든요. 가족의 삶도 많이 나아졌어요. 승진으로 월급이 올랐고 어머니 병원비도 걱정 없이 낼 수 있게 되었죠. 동생들도 대학에 진학할 수 있게 되었어요. 누나 덕분이야 라고 말하는 동생들을 보면 정말 뿌듯했어요. 마지막 장면, 저는 새로 들어온 후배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받은 기술은 혜택이 아니라 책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기회를 소중히 여기고 올바르게 사용해주세요. 그것이 바로 감사의 문화가 만드는 기적이었고 진정한 한류의 본질이라고 생각했어요. 한국 본사 연수를 마치고 베트남으로 돌아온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제 품질 윤리팀의 팀장이 되었고 열 명의 후배들을 이끌고 있어요. 매일 아침 오늘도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해봅시다라고 말하곤 해요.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은 신입사원 교육을 할 때예요. 저와 비슷한 처지에서 온 젊은 친구들을 보면 과거의 제 모습이 떠올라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얼마 전 정말 특별한 제안을 받았습니다. 삼성 본사에서 글로벌 윤리교육 담당자로 일해달라는 요청이었어요. 전 세계 삼성 공장에서 윤리교육을 담당하는 역할이었죠. 린 씨의 경험과 진정성이 꼭 필요해요. 처음에는 망설였어요. 하지만 어머니가 말씀해 주셨어요. 리나, 네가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면 가봐라. 우리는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래서 한국으로 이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서울에서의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제 주요 업무는 전 세계 삼성 직원들에게 윤리교육을 하는 것이었어요. 인도, 브라질, 폴란드 등 여러 나라를 방문해서 제 경험을 나누었죠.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인도 공장에서 만난 프리아라는 여직원이었어요. 린 선생님처럼 저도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요. 육 개월 후 프리아가 안전규정 위반을 신고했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선생님 덕분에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 올해는 삼성에서 글로벌 우수 직원상도 받았어요. 저는 여전히 베트남 시골에서 온 그 소녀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전 세계의 더 많은 사람들과 정직과 신뢰의 가치를 나누고 싶습니다. 최근에는 제 경험을 담은 책을 쓰기 시작했어요. 어려운 환경에서 자란 젊은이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난주에는 베트남 대학교에서 특강을 했어요. 환경이 어렵다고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 정직하게 살다 보면 반드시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오늘도 저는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전 세계 곳곳의 삼성 가족들과 화상회의를 하고 윤리교육 자료를 준비하죠. 제가 하는 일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 힘이 나요. 그 시골 소녀가 이제는 글로벌 무대에서 활동하는 전문가가 되었어요. 개인의 성장이 곧 국가 간 협력의 상징이 되었죠. 감사의 문화가 만든 기적, 그것이 바로 진정한 한류의 힘이라고 믿어요.
오늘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정말 경이로운 스토리였죠.
베트남 시골 소녀린의 용기가 국가 간 기술 전쟁을 막아낸 이 압도적인 현실이 이렇게 감동적일 줄 몰랐어요. 단순한 도청 장치 하나 발견해서 시작된 이야기가 결국 한국 기업의 위대함과 글로벌 리더십의 진면목을 보여주는 역사적 사건으로 이어진다니 정말 소름 끼치는 대목이 많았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삼성의 혁신적 보안 시스템이었어요. 에이아이 추적 기술, 실시간 모니터링, 그리고 무엇보다 직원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여기는 한국식 경영 철학이 실제로 국가적 위기를 막아냈다는 그 경악스러운 현실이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런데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린의 변화된 인생이었어요. 가난한 소녀가 글로벌 윤리 리더로 성장한 이 기적적인 반전이 바로 한국 기업이 만들어낸 휴먼 스토리의 극치였습니다. 한국이 세계에 보여준 이런 압도적인 기업 문화와 상생 철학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가든의 지아였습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의 가정에 따뜻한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